이곳은 아프가니스탄. 역사는 이 땅을 제국의 무덤이라 부른다. 기원전 알렉산더 대왕조차 이 땅을 정복했지만 끝내 지배하지 못했다. 무굴 제국도 아프간 부족들의 끊임없는 저항 앞에서 손을 들었다. 19세기 세계 최강 대영 제국조차 단 한 번의 퇴각으로 병역 1만 6천 명 중 단 한 명만 살아 돌아왔다. 냉전 시대 소련의 전차와 헬기도 아프간 산악게릴라 앞에서는 무용지물이었다. 그리고 2001년 미국은 세계 최강의 군대로 이곳에 들어왔지만 20년 뒤 아무것도 바꾸지 못한 채 떠났다. 아프가니스탄은 정복은 할 수 있어도 통치는 할 수는 없다. 이곳은 제국이 무너지는 곳이다.